그러니까 들어보시라는 게 이거는 약간 쿵쿵거리는 그 우퍼 기능이 빠져 있는 거예요.
네. 네.
우퍼 기능이 우퍼 기능이 빠져 있는 거고, 그러니까 얘는 이걸 열면 이제 우퍼 자체 우퍼가 되는 거예요.
열면 우퍼 기능 되는
여기 손을 만져보시면 진동을 느끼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걸 닫으면 진동이 좀 없고, 이거 하나의 우퍼입니다.
네.
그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다 닫은 거예요.
네.
그리고 두 개를 이렇게 조절을 하면 이렇게 우퍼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volume up이 되면 얘가 이렇게 탕탕탕 튀어요. Volume up.
볼륨 낮추면
볼륨 낮춰. 볼륨 다운.
근데 그러면 배터리가 지금 케이블 연결돼 있잖아요.
네네.
도중에 배터리가 하나만 있는 건가요? 아니면 양쪽 다 있는 건가요?
아, 배터리가 하나만 있어요. 하나만 있어가지고 배터리를 충전할 때는 이게 이제 브랜드 자체가 일본에 있는 주맥스, 일본에 판매되는 브랜드인데 요거를 이제 뺄게요.
네.
음악 이제 끌게요.
네, 네,
이게 빼면 빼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껴서 우리가 USB 여기다 젠더가 있어요.
이렇게 젠더에서 끼우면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젠더에다가 이렇게 끼셔가지고 컴퓨터에다가 꽂으면 아마 제가 직접 사용해 본 결과 한 1시간 정도?
꽂으면은
네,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충전을 하면 제가 이걸 가지고선 어디요 캠핑을 가족들하고 간 적이 있는데 한 8시간을 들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 8시간에서 한 10시간 정도를 들을 수가 있고요.
아, 똑같네요.
그 다음에 뭐 낚시하시는 분들이나 등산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캠핑, 가족들하고 캠핑하시는 분들이 이런 걸 이제 준비를 하셔가지고 가시면 노트북 같은 거 보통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네. 네.
노트북에다 꼽으면 충전이 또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관하실 때는 그냥 당겼다가 집어넣고 얘도 다시 닫고, 닫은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전원을 꺼주시고 여기다 이제 네, 합쳐서 딱 끼면 이제 보관이 돼요.
당겼다가 놓으면, 아, 네. 아, 합쳐지는 건가요?
그래서 가방 같은 데 넣어갖고 다니고, 어떤 분은 이거 자전거 앞에다가 바구니 같은 데다 꼽아가지고 또 음악을 들으신 분도 계시고, 네, 그런 분들 많이 계시고.
네.
그래서 뭐 두 개짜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두 개짜리를 안 쓰시고 한 개짜리 쓰세요. 보면은 한 개짜리 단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단일로 되어 있는 스피커도 있고, 이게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단일로 되어 있는 스피커. 아까 이런 것도 단일로 되어 있는 스피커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어폰 같은 것도 있고, 아까 저기서 잠깐 보셨던 단일, 네, 굉장히 뭐 직접 소리를 들려드려야 되는데 지금 주변이 많이 시끄럽다 보니까, 네, 굉장히 뭐 음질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쓰는 헤드셋 같은 것도 있고. gorock이란 브랜드가 지금 해외여행을 다니시는 분들이 아마 접하시고 또 혹시나 아시는 분들도 계실지 몰라요.
네. 네. 네.
비행기 안에서 면세로 구매할 수 있는 면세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만큼 이제 면세 제품에 이제 들어가려면 디자인적인 면이나, 네, 안정성이나 성능적인 면이나 이런 것들이 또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합리적이고 좋은 제품이어야지만 납품이 가능한 건데, 근데 gorock은 납품되고 있습니다.
안정성이랑 뭐 다.